네, 안녕하세요. 달인누수입니다. 네, 오늘 방문드린 누수 현장은 네, 부천에 위치한 한 동짜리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네, 여기는 어제 고객님과 전화 상담을 좀 했거든요. 어, 이중배관으로 되어 있고 온수 라인에서 누수가 좀 있다고 합니다. 네, 누수 탐지 업체 두 군데서 다녀갔는데 우선 뭐 작업은 좀 잘 안 된 상황이고요. 여기가 짐이 좀 많다고 해서 고객님께서 이삿짐을 다 치우고 작업을 좀 진행해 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우선 현장을 못 봤기 때문에 그냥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짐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는데, 아, 뭐 어느 정도 가능하다면 짐을 저희가 직접 좀 치우면서 좀 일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짐이 많아요?
짐이 많아서
아,
틀어줘야 돼.
짐이 조금 많은 편이긴 하네.
뭐 뜨거운 물에서 그런다 그러는 것 같아요. 뜨거운 물 지금 안 쓰고 있거든요.
네.
그래갖고 뜨거운, 아니 잠가놨고 안 쓰니까 물 떨어진다 소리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잠가놨어요? 어,
떨어지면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뜨거운 물 안 쓰니까 안 하는 것 같긴 하는데 뜨거운 물 보일러실 요 바깥에 있어요.
보일러는 어, 보일러실은 어디 있어요? 보일러에서 보통 온수 잠가놓는. 자, 보일러실에서 우선은 확인 좀 해볼게요.
보일러실에 그저께 와서 봤는데 그거 하다 그러더라고요.
네. 예. 네, 지금 온수 쪽에서 누수가 의심이 돼서 직수 밸브를 좀 잠가 놓은 상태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집안에 온수 쪽으로 물이 안 나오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아래층은 더 이상 물이 안 떨어지는 것 같은데 잠깐 열어볼게요. 이렇게 되면은 보일러로 찬물이 들어가고 다시 이제 데워져서 이제 뜨거운 물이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자, 우리는 온수 라인에다가 압을 한번 걸어볼게요. 여기가 이중배관이라고 하는데 이중배관이면 일반적인 누수 탐지로는 잘 안 나오거든요. 네, 이제 압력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 오 킬로그램 정도만 걸어보고요. 이제 우선 온수 라인에서 새는지 안 새는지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숫자가 멈춰 있으면은 괜찮은 거고요. 압력 손실이 발생이 되면 그만큼 누수가 되고 있는 겁니다. 빠져나가는 거니까요. 뭐 수도꼭지 밸브가 열려 있어도 이렇게 압력 손실이 발생이 될 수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다 체크를 해야 됩니다. 뭐 화장실 수도, 어, 꼭지 같은 데에서 오래돼서 이제 조금 leak가 발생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거 확인해서 문제가 없으면 이제 땅속 어딘가가 지금 터졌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작업을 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몸이 아파갖고
제가 사위하고 상담했거든요.
네.
근데 사위가 하는 말이 이삿짐을 불러서 짐 다 뺀 다음에 작업을 좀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근데 제가 오늘 와보기로 했어요.
예. 그러니까 아예 그러니까
그냥 와서 그냥 수리되면은 안 빼고 그냥 작업하시되고요.
아니 그러니까 안 빼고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왜냐면 우리 아저씨도 출퇴근하기가 힘들어요.
음,
그러면은 멀어갖고 사이집에서 하려면은.
음, 음, 음. 그러니까 싱크대 쪽 안쪽도 한번 보고. 음,
물을 틀어볼까요?
아니요, 틀지 마셔요.
되다시피 해갖고.
어, 안쪽은 우선 말라 있고요. 여기 아래층은 식탁 자리라고 하셨죠? 누수되는 위치가
네. 요 쪽에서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쪽.
어, 아래층에서 봤을 때
네. 그리고 여기다가 올려놨더라고.
이렇게 바닥은 강화마루고. 근데 짐이 왜 이렇게 많아요, 고객님 댁은?
아니 애들이 다 나가고 나니까 있잖아요.
<laughs> 네, 네.
뭔가 모르고 허전하니까 해놨는데 빼기는 나도 빼야 된다면서 못 빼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또 이사 가라, 이사를 갈란지는 몰라도 이삿짐 센터에 부른다니까 지금 막 빼갖고 이제 이런 거 싸주려고 그러고 그래요.
어. 아니, 이런 것도 그냥 옮길 수 있는 게 아니라 정리를 다 해야지 빼지.
네. 아,
여기도, 여기도 짐이 한가득이네.
네.
그럼 이런 거 이삿짐 부르는 것도 일이다.
이 옷장하고, 예?
이삿짐 부르는 것도 큰 일이에요. 거기서 정리하는 것도.
그러니까
음.
싹싹 싸기만 해놔야 되는데 지금은 그게 안 되니까.
<laughs> 이런 데서 터지면 난리입니다. 뭐 여긴 아니겠지만 이런 집 밑에서 터지면 어떻게 찾아요? 못 찾죠? 와, 여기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식탁 쪽으로 물이 떨어진다고 했죠? 요 근처로 이제 배관이 아마 지나가고 있으니까 어, 아마 싱크대 쪽으로 가는 온수 라인일 것 같은데, 혹시 또 화장실이 있어요? 저 방 쪽에?
예, 방에 있어.
하나 더 있어요?
예.
그럼 요 근처에 또 티브속이 하나 있을 거거든요. 그럼 그쪽에서 터졌을 가능성도 있고 싱크대 안쪽에서 터졌을 수도 있고요. 이제 가스를 한번 검출해 보겠습니다. 와, 여기도 짐이 많네요.
끄집어낼까요?
어, 가스 벌써 나오네요. 에? 끄집어낸다고? 잠깐만요, 고객님. 지금 벌써 이제 반응하고, 반응하거든요.
반응하요? 예.
어, 요거는 이제 가스 탐지기예요, 고객님. 네, 배관 안에 지금 수소가스 주입하고 있는데, 어, 이제 배관 터진 데에서 이제 가스가 스며 올라오게 되고요.
예.
요 감지기로 그걸 체크하는 겁니다.
예.
근데 지금 어디서 나오고 있냐면요, 싱크대 쪽.
수, 수전 쪽에서.
싱크대에서 나오는 거예요?
네. 아, 싱크대에서 나온다기보다 싱크대로 가는 온수 배관인데 저 멀리서 터졌을 수도 있어요.
그럼 싱크, 네. 네.
지금 보온재관이라 저 뭐지? 씨디관을 타고 이제 오다 보니까 멀리서 터진 게 여기까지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 음, 우선 <clears throat> 어, 저희가 좀 작업하기 쉽게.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요. 아이고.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 뭐부터 해야 될까?
아.
어? 저 안에 싱크대 안쪽 저거 다 치워야 됩니다.
네. 다 끄집어내고, 예.
저희도 도와드릴게요.
아니, 아니, 근데 지금 하는 건 하고.
네, 같이 치우시죠. 아, 이거 정리 안 하면 짐 안 빼줄 텐데 걔네가.
그래도, 그러니까. 저번에 내가 할 건 다 하고, 그거 하는 것만 했죠.
아.
지금 내가 몸을 이리 다쳐갖고요.
음.
이거 움직일 수가 없어요.
왜, 다, 왜 다치셨어요?
골반. 골반을 계단에서 이렇게 탁 넘어져갖고, 요 뼈를, 쇠를 네 개나 박아놨어.
어우, 조심하셔야지. 지금요?
그래, 앉지도 못하고 청소도 제대로 못하고 살아요, 지금 내가.
고생하시네. 아, 조심하셔야 돼. 보시면 요게 이제 온수 배관이고요. 요게 찬물 라인인데 이중 배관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어, 일반 아파트처럼 분배기가 있는 이중 배관은 아닌 것 같습니다. 분명히 T부속이나 이런 엘보 부속들을 사용했을 것 같은데요. 요 밑에서는 모르겠어요. 밑에서는 그냥 당연히 이제, 어, 이중 배관, 씨디관 안에 배관을 삽입하다 보니까 요 안쪽은 부속을 사용 안 하고 휘어서 시공을 했을 것 같거든요. 요 밑이면 정말 좋은데 그냥 소리는 잘 들리지 않고요. 씨디관 끝나는 부분 여기서 가스가 이제 좀 많이 이제 타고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여기가 터져서 저희가 확인해 보려는 건 아니고요. 배관을 풀어서, 음, 내시경을 좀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관을 조금 더 짧게 잘랐습니다. 어, 음, 부속이다. 아, 분배기를 사용했을까요? 조금만 더. 네, 수도 분배기 같은 경우는 여기 배관 안에 이제 슬리브가 안 보이거든요. 근데 이 슬리브가 다 있는 거 보면 요거는 이제 분배기를 사용 안 한 이중 배관이고 T부속을 지금 사용한 거예요. 그래서, 어, 을라삼천을 사용해서 이 부속이 어디로 지나가는지 그거부터 확인해서 바닥을 좀 굴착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바닥이 강화마루기도 하고요. 네, 강화마루는 누수음도 잘 안 들리기도 하는데 여기 이중 배관이라서 네, 처음도 지금 잘 안 되는 그런 조건이긴 하거든요. 일단 빨리 티를 찾아서 굴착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저 위치에 센서가 있는 겁니다. 좀 더 넣어볼게요. 저게 사라질 겁니다. 음, 그렇죠. 더 지나간 겁니다. 이제 배관이 이렇게 깊은 것 같진 않은데. 자, 제가 아까 전에 그 카메라로 하게 했던 T 부분이 제 표시한 여기 테이핑 표시한 위치까지거든요. 여기까지 한번 넣어볼게요. 네, 지금 도착했네요. 부속에. 아마 저쪽 복도 쪽인 것 같거든요. 음. 이게 너무 감도가 좋아서 색깔이 이렇게 풀로 차 있는데, 이거 감도 조절을 좀 해야 됩니다. 미들로 한번 바꿔볼게요. 미들로만 해도 좀 줄죠. 그래서 좀 더 불이 많이 들어오는 위치를 찾는 건데, 음, 모드를 로우로도 바꿔볼게요. 감도를 줄이면 줄일수록 좀 더 정확한 위치 찾을 수 있습니다. 네, 여기도 지금 표시가 됐고요. 요 위치. 어? 여기네요. 이쪽이 좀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 네. 우선은 여기가 이제 누수 위치라고 저희가 단정 짓는 건 아니고요. 씨디관을 타고 오기 때문에 좀 멀리, 멀리서 좀 올 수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T부속은 지금 여기인 것 같습니다. 음.
요쪽이 같아요?
응? 배관 지나가네. 부속 지나간 자리에 부속.
예.
저게 T부속이 지나가요.
예.
그러니까 하나는 어, 저 싱크대에 가는 방향이고요.
예.
그리고 하나는 이제 보, 보일러실, 그리고 또 반대편은 어, 방에 있는 화장실 방향이거든요.
예. 방으로 가고. 예.
그래서 여기를 지금 굴착해서 라인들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유, 요가 원인은 여기서 하는 건 맞기는 맞나 보다.
고무망치는 없지.
고무지.
자, 네, 저희가 강화마루는 보통 어, 끝에서부터 이제 빼서 작업하는데요. 근데 이제 고객님 댁은 좀 짐이 <laughs> 많은 편이기 때문에 네, 짐이 좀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기역자로 좀 커팅을 해서 마루 두 장을 좀 뜯어냈습니다. 네, 여기가 부속이 들어가거든요. 네, 깰 겁니다.
네.
요즘 아파트들은 이중배관이 분배기로 다 연결되어 있어서 그쪽에서 다 뻗어나가게끔 되어 있거든요. 근데 여기 나홀로 아파트나 이런 빌라 같은 건물들은 예, 보통 이중배관을 사용하더라도 뭐 부속으로 사용해요. 그러니까 뭐 분배기라는 것 자체가 없는 곳들이 많거든요. 지금은 여기를 굴-, 굴착을 할 거고요. 지금 여기서 뭐 누수가 되는지는 확실하게 모르긴 모르겠어요, 아직은. 근데 저희가 내시경 확인하고 관로 탐사에서 봤을 때는 부속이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서 예, 굴착해서 어, 아마 이 근처일 것 같아요.
네, 아, 거기에 부속이 있는 건 확인하셔서, 음.
아니면 또 다른 데서 뭐 화장실 방향에서 이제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보일러실 방향에서 나올 수 있는데 그 구간을 탐사를 할 겁니다.
네네. 네네네. 네.
이제 기포에서 이제 거품이 좀 나오긴 하거든요.
네.
보이시죠?
네.
네.
기포가 난다는 게, 그러면 거기 물이 지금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음, 네, 지금 바람 빠져나오는 거예요. 저희가 바람을 넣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뭐 멀진, 아주 멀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여기에는 부속이 있으니까 조금 더 파보면 뭐 방향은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음. 아니, 나 해줬잖아.
저기 온수라인 T부속이거든요.
네네.
어, 이제 아까 저쪽에서 기포 쪽에서 거품막 나왔잖아요.
네.
압력 다시 한번 넣어 볼게요. 음, 왼쪽 방향이네요.
음, 어느 방향이요? 왼쪽?
이쪽 방향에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거리가 얼마나 될지 모르겠네요.
네네. 네.
한번 위치.
압력 좀 더 넣어볼래? 네.
음.
압력 몇 킬로 올렸어?
삼 킬로그램요.
삼 킬로그램?
예. 좀 드릴까요?
아니야. 자, 이제 위치는 확인됐고요. 갈라져서 터졌네요, 배관이.
갈라졌다고요? 응.
네. 여기. 여기 수도가 있습니다. 여기 수도.
그래, 이게, 이게 오래되면 이런 식으로
아니요, 눌린 것 같아요.
무서운 게 눌렸다고요?
처음에 시공했을 때 눌렸을 수도 있어요.
아, 여기서 끝나는 건가요? 이렇게.
압력 검사 한 번 더 하고 새는 거 없으면 여기서 끝이에요.
네. 음. 아, 다 그냥 내가 바닥 바꿔버릴까요?
배관을 자르겠습니다. 수리를 위해서.
음.
자, 이제 배관을 이제 뽑아냈습니다. 이게
그게 하나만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서 지금 다 하고 있는 중이라고. 열 개면 열 개 다 하는 중.
네, 네, 잘 보이시죠?
거기, 응, 보이는 찢어진 데. 네.
네, 왜 터졌는지는 정확히 이유는 알 수 없는데 시공할 때 아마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그쵸.
네, 배관이 멀쩡한 배관이 이렇게 터지진 않거든요. 이런 식으로는.
음, 그러게요.
네, 요거 수리할게요.
음, 네네네.
교체. 요거는 고객님 가지고 계셔요.
어,
보관하시고.
음.
음. 거기서 밀어보세요. 좋았어요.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배관 수리는 간단하게 끝났고요. 압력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객님, 압력 한번 확인하고 이상 없으면 마무리할게요.
자, 이제 저희가 사 킬로미터로 압을 걸었습니다. 사 점 일 킬로미터. 네, 또 다른 데서 누수가 있으면은 네, 압력 손실이 발생이 되거든요. 자, 여기는 이제 정리하고 시멘트 바르고 또 마루 이제 두 장 저희가 뜯었거든요.
그, 이거 뭐라 그러냐. 식탁 밑에. 딱 거기 바, 물좀 새면은 딱 그거 다행인 거고.
거기만 이제 덮어놓으면 이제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압력 다시 한번 볼게요.
밑에 거기 바닥 다 닦았어요.
압력은 네, 사 점 영구 킬로미터, 영팔, 영구. 예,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은 문제 전혀 없어 보이고요. 어, 이제 다시 원래대로 연결하고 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런 식으로 하면 또 저거 아니야, 나는 아니야. 나는 안 돼. 이상한 마음으로 한번 빼긴 해야
네.
이제 여기 배관 연결 다 했으니까 어, 보일러 가서 직수밸브 좀 열어봐 주세요.
네. 아, 네네. 네.
역할을 하냐고.
아, 고생보다 낫지.
아니, 그러니까 엄마가 왜 사서 고생을 하냐고.
고생해도 마음이 편하면 괜찮다. 이게 걱정을 하고.
그래.
자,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이십삼 분입니다. 어, 저희가 좀 늦게 작업을 시작했거든요. 한 아홉 시 반 정도에 이제 작업을 시작을 해서 한 두 시간 정도 우선 걸렸고요. 이제 한 삼십 분 이내에 시멘트 바르고 마루까지 덮어드리면 끝날 것 같습니다.
못 담아 들어가서 그런 게 있으니까. 네, 다 끝났어요.
어, 찾았어요.
찾았어요?
네, 원인 바로 찾았어요.
아, 이거 다행이네, 그래도.
예.
아, 고기야?
예.
그래서 고기가 통통 불었더라고.
그냥 다
그러니까.
아, 거기 연결 부분이야?
그래도
왜 거기서 했대?
근데, 근데.
그러니까 이 집에는 주말이나 돼야 직장 다니나 봐요, 둘 다. 내가 아까 그러지?
아, 내 그 아래층에 그 물이 한 방울씩 떨어지는 거야.
음.
그래도.
잠깐만.
아, 그리고 저희 이제 갈 건데요.
예.
네네. 차 끓으면
예, 마지막으로 이제 설명드리면 저희 수리했던 부분 있죠. 저기는 이제 이 년 에이에스 됩니다. 저희가 수리한 부분에 대해서는요.
음,
대신에 이제 다른 부분에서 뭐 다른
누수 되는 건, 예,
네네네.
누수가 되면 그건 좀 별도의 공사가 되는 거고요.
그건 알죠, 뭐, 당연히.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재수 없게 안, <laughs> 재수가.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는 뭐 보시다시피 짐도 엄청나게 많았거든요. 이, 이렇게 많이 좀 어지러운 집 본 적 있어요?
아, 네, 없습니다.
그지?
거의 처음이에요.
네, 그래 나는 뭐 훨씬 더 심한 집도 봤지만 고객님께서 좀 허리를 다치셔서 좀 정리가 좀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이제 영상을 보시더라도 어, 비난의 댓글은 제발 네, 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튼 전에 다녀갔던 업체에서도 뭐 짐을 다 이삿짐을 빼야지 작업이 가능하다 말씀하시고, 또 이중배관이어서 분배기가 어디 있는지 파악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 여기 분배기를 좀 찾아야 되나 어, 되게 고민을 좀 했었는데, 해보니까 뭐 그냥 분배기가 아니라 부속을 사용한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크게 어렵지 않게 빠른 시간 내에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